안녕하세요. 미니의 사생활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lears throat> 한 1년 전인가? 여긴 거실이고요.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여기서 막 얘기하면 막 가족들이 얘기할 때 시끄러울 때는 딴 데서 할 거고, 여기 좀 배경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찍고요. 제가 1년 전인가? 그때 1년 전쯤에 나도 만화가 내가 <laughs> 그린 만화책 나도 만화가를 샀었어요. 이건 새 거예요. 이건 좀 두꺼워서 1년 전에 샀고요. 근데 후기를 올렸긴 한데 삭제됐어요. 그 다음에 나도 웹툰 만화가를 사봤어요. 작가 제 진짜 이름 써봐서 나도 웹툰 만화가 사봤는데 이거는 제가 똥컬로 다 그려놨어요. 그래서 이건 못 보여드리고 오늘은 새거 나도 만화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후기 영상 물 돌린 건 정말 죄송하고요. 어쩔 수가 없었다는. 네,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. 지은이 자기 실제 이름 쓰면 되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고를 수 있고요. 이건 핸드폰인가? 그걸로 샀을 거예요. 얼마 줬을지는 까먹었고요. 엄마 깜짝아. 내가 그린 만화책 나도 만화가. 한번 열어볼게요. 2탄이네요. 네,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거 여기 제목, 작가, 만화책 제목 쓰면 되고 제 진짜 이름을 쓰면 되고 전화번호, 자기 집 주소, 네, 그런 거 방행일 같은 것도 쓰면 됩니다. 이렇게 따라 그리고 <clears throat> 하는 거. 이건 다 잘라서 뒤에 할 때 뒤에 이렇게 다 있거든요. 거기에 붙이면서 하면 좋아요. 네, 그리고 나는 웹툰 작가 그리고 평가를 받으면 돼요. 뒤에는 이렇게 진짜로 하는 거예요. 귀여운 걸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